막둥이.
뭐야, 특별 출연인가요?
아, 특별히. 자, 메론 맛과 딸기 맛과 바나나 맛이 있어. 뭐 먹을래?
저요?
앉아, 카메라 안 나와.
저는 메론 맛을 먹겠습니다.
메론. 야, 잘 선택했어. 메론이 제일 맛있어.
아, 그래요?
봐봐. 딸기, 바나나, 메론 있잖아.
네.
지금 메론만 현재 수가 줄었잖아.
아,
메론이 제일 맛있어.
그럼 맛이 맛있어요?
괜찮지?
네.
그래, 메론 괜찮다니까?
괜찮네요.
괜찮아? 야, 나보다 더 대단한 놈이구나. 바나키, 바나키. 딸기, 딸기 다 먹고.
괜찮은데?
바나키, 바나키. 이거 레알 바나키.